아, 그래서 날 피해? 작가와 감독을 피해?
지금은 작가와 감독의 문제가 아니지.
와, 나 이거 뭐 남녀공학 고등학교 다니는 것 같아.
그래, 유치한 거야. 이 바닥 학교만큼 좋고 다 그래. 야, 이동민 선배랑 김은아 선배랑 학교 다닐 때 알아주는 CC였어. 근데 내 전작품에 부부로 출연했어. 그리고 김은아 선배 남편이 그 제작사 대표인데 그 회사 작품에 이동민 선배를 캐스팅했어요. 뭐 죽일라 그랬겠냐? 야, 너도 하다못해 그 솔비 씨, 너 음악 작업하다 만났지? 안 마주칠 것 같아? 마주쳐. 그게 뭐? 야, 임 작가가 그런 소문이 났다는 건 이 바닥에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잖아.
듣다 보니까 내가 진짜 임 작가랑 사귄다는 것 같다?
아니, 뭐 그렇게 뭐 있어? 소문에 너를 맞춰버려.
사람을 소문에 맞춰서 만나?
아이씨, 이거 언제 치우는 거야 이 회사는. 씨, 아우 씨. 야, 너 그거 소문만은 아니잖아. 너 임 작가 좋아하잖아. 왜 그 마음을 막 애껴? 왜 막 이렇게 숨겨?
그만. 너 그 입 다물어 이제.
내가 봤을 때 서로 좋아해. 그럼 막 사겨. 결혼해. 백년해로 해. 그러다 한 명이 죽어. 그러면 그렇게 찝찝한 소문 냈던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아이고 그렇게 찝찝한 소문을 끝내셨네요 이러겠냐? 야, 이 바닥에서 그런 소문 나는 거 시간 조금만 지나면 수증기처럼 날아가 버리는 거야.
내가 그걸 모르냐고 지금. 작가가 신인이야. 이렇게 사람들이 입방아에 오르는 게 익숙하겠니?
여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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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봐. <laughs> 너 임 작가 걱정해. 어? 너 좋아해.
너 같은 놈들이 꼭 소문을 튀기는 거야. 아니 왜 꼭 배려를 멜로로 못 엮어서 안달이지?
참, 지가 언제부터 배려를 했다고. 야, 됐어. 너는 지금 해야 할 일을 해.
아, 일은 하지. 내가 뭐 이것 때문에 작품을 엎을까?
아니, 그거 말고 좋아하는 사람한테 해야 할 일. 너 몰라? 나이 그렇게 처먹고 그걸 몰라?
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사람을 못 엮어서 안달이지? 왜 이렇게 보기 힘든 열정을 막 뿜어내지? 너 다미 때문에 그러지?
응?